예, 우리 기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 주님 앞에 엎드려 또 하루 예배하며 주의 말씀 의지하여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걸음을 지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저희들의 걸음걸음이 주의 인도하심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가운데 덧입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기도하는 제목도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35장입니다.
큰 영화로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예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오늘은 역대하 2장 1절부터 마지막 18절 말씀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2장 1절부터 마지막 절 말씀까지. 오늘 큐티 제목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매일 성경 묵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장 1절부터 18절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 일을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르와 보리 2만 고르와 포도주 2만 밧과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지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제 몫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부터 우리는 이제 또 역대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어제 새벽부터 역대하를 시작했는데 오늘은 서론적인 이야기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정리한 후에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성경에 이스라엘 왕정시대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 두 가지가 있다 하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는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로 연결되는 열왕기적인 역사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역대상하로 구성되어 있는 역대기의 역사서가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열왕기의 역사, 역대기의 역사 두 가지가 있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이 두 가지의 역사 이야기는 각각 다른 관점으로 기록된 역사 기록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열왕기 역사서는 선지자적인 관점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왜냐하면 열왕기 역사서는 그 기록 연대가 포로 시기입니다. 포로 시기. 포로로 끌려간 상황, 포로기에 기록된 역사라고 볼 수 있거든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했고 남쪽 유다도 바벨론에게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된 상황입니다. 남과 북의 모든 역사 이야기들을 정리하면서 왜 우리가 이렇게 망하게 되었을까? 왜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끌려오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지적하고 반성하기 위한 역사서다 하는 거지요. 그래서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한다 하는 관점에서 선지자들의 메시지와 같다. 그래서 선지자적 메시지라고, 선지자적 역대기라고 그렇게 역사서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역대기는 관점이 완전히 또 다릅니다. 역대기의 역사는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을 향해 기록된 역사서입니다. 그러니까 1차 포로귀환, 2차 포로귀환까지 이루어졌고 이미 스룹바벨 성전도 BC 526년에 완공되어 있는 성전도 지어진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징계나 심판의 메시지보다 위로와 소망을, 회복을 위한 메시지를 주기 위한 목적인 것이지요. 특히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 재건까지 마쳤지만 이 유다 백성들이 고국에 돌아와서 지금 수십 년을 살면서 우리가 성전도 지었고 이미 다 완공했고 우리가 뭔가 되는 것 같다 되는 것 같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주변 족속들에게 괴로움을 당하기는 여전히 괴로움을 당하는 백성이었고, 과연 우리가 정말 진짜 회복될 수 있을까? 성전도 이렇게 지었는데 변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진짜 이렇게 살아서 되는 건가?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백성 맞는가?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들 맞는가? 과연 우리는 회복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회의를 느끼고 있는 것이지요. 진짜 우리가 언약 백성이 맞는가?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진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것이 맞는가? 그래서 역대기서는 자기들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일깨우기 위한 역사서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왕조를 계승한, 남유다의 다윗 왕조를 계승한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맞다는 거지요. 그래서 성전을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때 우리는 분명한 언약 백성으로서 다시 회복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역사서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징계하기는 하셨지만 하나님은 언약 백성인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셨고, 포로에서 돌아온 우리가 다시 성전과 예배를 회복하면 하나님의 선민 공동체 이스라엘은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다 하는 그들의 신앙을 회복을 독려하고 있는 그런 역사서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를 선지자적인 관점이라고 보았다면 역대기서는 제사장적 관점이다, 이렇게 봅니다. 왜? 제사장들은 성전과 성전 예배를 주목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성전과 성전 제사 제도를 강조하고 있는 역사서, 그래서 역대기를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선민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확립하기 위해서 역대기서는 철저하게 다윗 언약을 중심으로 펼쳐지게 되는 유다만 주목하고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역대기서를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다윗 언약을 계승한 정통 하나님의 언약의 계승자다 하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과감하게 통째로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남쪽 유다의 다윗의 혈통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윗 언약의 계승의 역사만 기록하고 그 역사의 후손으로 우리가 지금 여기 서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역대기는 상하로 구성되어 있지만 전체적인 내용은 크게 네 개로 나눌 수 있다. 제가 역대상을 설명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역대상이 전반부 후반부가 나와 있고 역대하도 전반부 후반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역대상의 전반부는 한마디로 말하면 족보, 계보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르쳐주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선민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는 역대상 전반부, 그리고 역대상 후반부는 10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인데 다윗 이야기입니다. 다윗 통치 시대에 일어나는 이야기들을 역대상의 후반부에 기록해 놓았고, 그러니까 역대상은 계보와 다윗 이 두 가지 이야기가 역대상의 내용이고, 역대하는 전반부 1절부터 9장, 1장부터 9장 말씀까지 솔로몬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솔로몬 왕. 그리고 10장부터 마지막 장 말씀까지는 솔로몬 이후에 유다 왕들의 역사를 쭉 기록하고 포로시대 역사까지 기록하고 있는, 솔로몬 이후부터 포로시대까지 쭉 기록되어 있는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솔로몬 이후부터는 철저하게 남유다 중심으로 기록되었다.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북이스라엘은 동족이기는 하지만 다윗 왕의 핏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윗 왕의 정통 핏줄로 계승되어지는 다윗 언약의 계승자로서 남유다만 기록한 역대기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묵상한 1장의 내용, 어제 묵상한 1장의 내용은 다윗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었다. 솔로몬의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졌다 하는 것을 1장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자, 1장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여러분이 1장을 쭉 보셨다면, 1장에 쭉 보시면 무슨 내용이냐면 솔로몬이 통치하게 된 이스라엘이 얼마나 번영하게 되고 얼마나 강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대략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1장의 내용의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렇게 강한 나라, 그렇게 번영하는 나라, 이런 번영을 누리고 이런 강한 나라를 이루게 된 거, 이거 누가 그렇게 하셨느냐, 누가 그렇게 만드셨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1장을 시작하면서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있던 여호와의 회막에 가서 하나님 앞에 1000마리의 제사, 1000번제죠. 1000마리의 번제를 드렸던 내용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오셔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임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그러니까 이 나라는 하나님이 주신 나라라는 것이고, 하나님이 번영하게 하신 나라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솔로몬은 아무튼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1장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왕이 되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왕이 되고 싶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통치하는 왕이 되고 싶다고 하는 솔로몬의 믿음인 것이죠. 여러분, 소 1,000마리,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소 1,000마리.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을 벌어서 그걸 가지고 먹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고 내가 사고 싶은 거 마음껏 사면서 넉넉한 생활을 하면서 편하게 살 수 있지요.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 100만 원의 십일조를 바친다면, 여러분, 그러면 세상에서는 참 손해보는 짓입니다. 그러잖아요. 100만 원 못 쓰는 거죠. 내가 못 쓰는 거잖아요. 사람들은 아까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은 어떡합니까? 1,000마리를 드립니다. 소 1,000마리. 여러분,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지만 절대로 적은 양이 아닙니다. 내가 1,000마리의 소를 가진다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그거 먹고 내가 잘 살겠다는 게 아니에요. 1,000마리를 불태워서, 세상에서는 그거 다 사라지는 것 같아도 불태워서 하나님께 바치는 솔로몬의 신앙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이 내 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통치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이스라엘의 번영을 이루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1장의 핵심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이 나라가 번성하게 되었다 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셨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 이게 제사장적인 관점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2장으로 넘어오면 역대상 후반부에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준비를 마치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다윗이 성전 건축 준비를 했던 내용. 오늘 2장부터 이제 8장 말씀까지 쭉 나오는 내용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된다는 성전 건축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역대기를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이상적인 통치 시대가 언제냐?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가운데 가장 이상적인 통치 시대는 다윗과 솔로몬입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가 왜 이상적인 나라가 되었느냐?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하고 성전 건축을 이루거든요. 여러분, 다윗 언약도 언제 주어졌어요? 다윗 언약 언제 주었어요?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께 내가 성전을 지어야 되겠습니다 하면서 성전을 향한 열망을 보일 때 하나님이 다윗 언약을 주셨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복 주시고 가장 번영을 누리게 하신 시대는 그 핵심에 뭐가 있어요? 성전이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스라엘의 성전은 단순한 건물을 짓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인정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래서 이 성전은 이스라엘의 존재 그 자체가 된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역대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성전과 성전 예배의 회복을 통한 선민 공동체의 회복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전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기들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만드는 중요한 성전이 된다 하는 걸 먼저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아무튼 이제 오늘 2장 말씀을 시작하는 첫 마디가 뭔가 1절 말씀을 봅니다. 1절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의 결심으로 시작합니다. 성전 건축을 결심했고 궁궐을 건축할 것도 결심했대요. 여러분, 열왕기 역사서에 보면 솔로몬이 궁궐을 건축하는 내용들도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궁궐 건축하는 내용. 그런데 역대기에는 궁궐 건축하는 내용은 과감하게 또 통째로 빼버립니다. 다만 관심은 뭐요? 관심은 성전을 건축하는 데 관심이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다 하는 사실이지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라는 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말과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뭔가 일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일한다.
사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요, 다윗 왕의 유언이었지요. 아버지가 유언했습니다. 신신당부하면서 부탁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명을 따라 성전을 건축한다. 아버지의 유언대로 성전을 건축한다. 이런 식으로 성전 건축이 시작돼야 될 텐데 솔로몬은 아버지의 유언이나 아버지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한다고 기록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겠다는 열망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건축하고 교회를 이전하는 일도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직장에 나가든 어디에 가든 어떤 일을 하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는 그런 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첫 번째 원칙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한다. 특히 주를 위해서 일할 때는 반드시 우리에게 꼭 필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결단입니다. 결심입니다. 아버지가 권유한 일이지만 솔로몬의 결심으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있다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뭔가를 하다 보면 때로는 아내의 권유가 있을 수도 있고 가족들의 권유가 있을 수도 있고 교회에서 목사님의 권유가 있을 수도 있고 뭔가 일을 할 때 누군가가 권유할 수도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이 내 속에 큰 감동을 주셔서 나를 부르실 때도 있겠지요. 중요한 것은 그러한 부르심에 대한 내 신앙의 결단입니다. 아멘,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해보리라 하는 결단이지요. 바라기는 우리 늘푸른 식구들 모두가 여호와를 위한 선한 목표를 가지고 결심하며 결단하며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그 선한 목적을, 성전 건축의 목적, 그런 결심을 가지고 내가 성전을 건축하는 건축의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는 대목이 나옵니다. 내가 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가? 여러분, 고대 사회의 우상들은 그 형상, 우상의 형상을 만들어서 형상을 모셔놓고 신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야 신전에서 신이 함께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솔로몬은 이 성전을 건축하는 목적이 뭔가를 설명하고 있는데 6절 말씀에 보면 설명합니다. 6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크신 하나님을 모셔놓을 성전 건물이 이 땅에 건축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지요. 어떻게 하나님을 여기에 가둬놓고 어떻게 하나님을 여기에 모실 생각을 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내가 성전을 건축하는 목적은 하나님께 분향하기 위한 목적이다. 다시 말하면 내가 이 성전을 건축하는 목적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한 목적이다 하고 목적을 밝힙니다. 그래서 우리 늘푸른 교회는 예배하기 위해 이곳에 건물을 매입한 것이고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기 위하여 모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여기에 가둬둘 수 없고 하나님의 크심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모인 겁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솔로몬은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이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장소요, 예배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 성전 건물을 짓겠다고 하는 그런 분명한 뜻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결심하고 나서 솔로몬이 결심한 다음에 뭘 하게 되느냐? 2절로 한번 가봅니다. 2절, 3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 일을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여러분, 아무리 멋진 계획도 아무리 멋진 일도 결심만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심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지요. 결단했다고 되는 게 아니지요. 솔로몬은 결단하고 결심한 후에 즉시 일을 시작합니다. 몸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조직을 세우고 사람을 세우고 일꾼들을 뽑고 아버지 다윗 때부터 우호관계, 유대관계에 있던 두로 왕에게 사절단을 보내서 협조를 요청하면서 성전을 건축하는 본격적인 일을 시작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솔로몬은 다윗 왕부터 시작된 준비였지만 철저한 준비 속에서 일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적당히 한 게 아닙니다. 아버지가 다 해놨으니까 나는 적당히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전 건축을 위해서 솔로몬이 하는 일, 여러분 2장 말씀을 쭉 보시면 각 분야에서 최고의 일꾼들, 최고의 재료를 엄선해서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사람을 세우고 재료를 마련하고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하여 일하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각 분야에서 세워진 일꾼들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각 분야에 일꾼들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목사인 저는 늘푸른교회 강단에 하나님이 여기에 세워주신 것이고, 여러분 각자는 여러분 자리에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고 사업과 일터를 세우고 가정에서 각 분야에 꼭 필요한 일꾼들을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여러분을 그 자리에 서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방법이 무엇일까? 내가 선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방법이 뭘까를 고민하면서 여러분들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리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존중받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선한 역사를 아름답게 써내려가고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